제가 인공위성을 쏜 곳은 카자흐스탄에서 쐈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 로켓으로 올라간 거예요. 러시아 로켓 소유즈 2-1B라는 로켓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그 로켓이 쏘아 올라가는 발사장은 카자흐스탄에 있어요. 인공위성을 이제 쏘러 가기 전에 두 번 갑니다. 쏘기 전에 배달. 이제 충전해가지고 로켓에 실어야 되니까 배달해놓고 다시 한국에 왔다가 그 다음에 쏘는 날 전에 가요. 쏘는 거 보려고. 뭐 안 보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는 그걸 안 보면 안 되잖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니까. 그래서 이거는 배달하기 전에 모스크바의 호텔에서 아직도 인공위성 제대로 뭐가 안 끝난 게 있어가지고 친구랑 저랑 둘이서 이렇게 인공위성 펼쳐놓고 뭔가 이렇게 고칠 거 고치고 다시 손보는 이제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다시 가게 돼요. 그 발사하러 그 카자흐스탄 바이코누르라는 곳인데 바이코누르는 그 러시아에서도 일주일에 두 번인가 밖에 비행기가 가지 않아요. 그래서 공항도 되게 뭐 사막에 갑자기 있는 곳인데 그곳으로 가게 됩니다.
Раз, два, три.
오, 이제 쏘기 전에 이제 테스트했던 장면을 보고 계시네요.
하나, 둘, 셋. ADL 530 100나노 헨리 0.6.
이게 주파수 테스트하는 거예요.
이때는 so LNA works good.
마지막 충전, 배터리. 그리고 저 이상한 옷 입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실제 정말 그 높으신 러시아 과학자분들이세요. 아, 이게 이제 쏘는 당일날. 보이실라나? 막 끝에 로켓이 있어요. 이제 저는 이제 저기 발사하는 날 이제 끝난 거를 축하하는 춤을 추려고
좀 더 앞으로 더 가요.
테스트를 하는데 동영상 찍을 때 사진 찍으면 멈추는 줄 몰랐어요, 동영상이. 그때만 해도. 실제 올라가죠. 제가 춤출 때 이렇게 많은 사람이 뒤에 있었습니다. 보시면 되게 어색한 환경이 어느 누구도 국기를 든다든지 뭐 이런 거 전혀 있지도 않았고요. 카운트다운 같은 거 우리 항상 상상하잖아요. 어떤 영화를 봐도 카운트다운이 있으니까. 10, 9, 뭐 그걸 또 러시아 말로 하려나? 그랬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아야, 언제 쏘는 거야? 언제 쏘는 거야? 했는데 뒤에서 올라가는 거예요. 후 하면서 그냥 가요. 또 하나는 아까 러시아 그 과학자분들이 여러분이 계셨는데 원래는 촬영이 안 돼요. 저게 개인이라 가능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 때도 개인이라는 말을 처음 한 거죠. 원래는 회사인 것처럼 러시아에는 해야지만 문서를 쓸 수가 있어요. 저는 사실 개인이다. 그리고 개인이 인공위성을 띄운다라는 과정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다라고 했더니 법적으로 안 되고 너무 힘든 게 있지만 인간적으로는 거기 계신 분들이 다 이해를 해주셨고, 그 과학자들이 제 옆에 있을 리가 없잖아요. 저 궁금해서 오신 거예요, 그냥. 궁금해서 오셔서 박수 쳐주고 뭐 촬영할 땐 여기가 더 앵글이 좋으니까 여기 와서 찍어라라고도 말씀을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저런 아까 장면들이 나왔고, 마지막 올라갈 때 그 이제 바보처럼 동영상이 멈춘 거에 대해서는 제가 엄청나게 한 20일 정도는 땅을 치고 후회를 했었어요. 아, 바보같이 카메라 하나 더 들고 갈 걸. 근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게 이 인공위성 프로젝트가 가진 어떤 톤인 거예요. 누구든지 무시할 수 있는 이 위대한 톤이 아닌 거죠. 바보 같은. 하다가 어쩌다가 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정말 나온 것 같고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죠. 그리고 이제 귀국했을 때인데요. 제가 이제 여자친구한테 그래도 저기 귀국할 때 꽃은 좀 누군가가 들고 오면은 그거 좀 재밌게 좀 찍히지 않을까라고 해가지고 가짜 꽃, 저기 꽃다발 2개 메고, 모자는 지금 카자흐스탄 그 양털 모자를 쓰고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산가족 상봉한 줄 이제 아는 이제 씬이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나중에 이제 바라보다 보고 재밌다라고 생각을 한 게, 국가나 기관이 하는 어떤 그 우주 프로젝트였었으면 다른 식의 환영이 오죠. 왜냐하면 환영이나 이런 것도 다 홍보팀의 어떤 전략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저 때부터 곰곰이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게, 아, 기존의 역사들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 기존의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미지들은 되게 어떻게 보면 많이 만들어진 것들이 많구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지금 와서는 뭐 당연하게 축하한 것처럼 받아들이지만 사실상은 누군가가 그만큼 투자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홍보를 함으로 인해서 뭔가가 만들어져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라는 것들이 계속 떠오르게 됩니다. 그 제 프로젝트 이름은 이제 OSSI였는데요. Open Source Satellite Initiative의 약자인데, 이제 한국말로 하게 되면 오픈소스 인공위성 운동이라고 뭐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고 또 많이 시도도 하신 거잖아요. 근데 이걸 오픈 소스로 누구나 볼 수 있게 하셨단 말이에요. 좀 아깝진 않으셨어요?
저게 되게 강력한 어떤 선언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주 프로젝트에 쓰이는 부품들은 되게 어떻게 보면 위험한 부품인 것처럼 취급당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꿈에 대한 강력한 상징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그거를 야, 나만 꾸지 말고 같이 하자라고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게 되게 어떻게 보면 큰 선언같이 느껴졌었고 거기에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오픈소스로 하게 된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모인 것은 어떻게 그 OSSI 인공위성이 동작하는지. 자, 이게 이제 태양광판하고, 그죠?
네.
요 부분, 여기 이제 긴 안테나인데 그 긴 안테나랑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진을 되게 잘 찍어서 이제 올려놨는데 사람들이 확대해서 보면 무슨 부품인지 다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렇게 잘 찍어서 한번 올려봤거든요. 인공위성을 쏘고 난 지 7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활발한 오픈소스 인공위성은 없어요. 제가 2013년에 쐈는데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더더욱 우주 프로젝트는 애국주의나 민족주의랑 연결이 돼 있어요. 아니면 동네, 요즘은 동네 레벨까지 내려왔어요. 우리 동네에서 쏘아올린 인공위성인데 그러면 동네 지자체에서 그 돈을 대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그 동네에 이게 자부심인데 그거를 오픈해서 니도 만들어라고 할 수가 없는 입장에 있는 거예요. 옆 동네도 자부심을 다 가지면 내 자부심이 특출난 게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활발한 오픈소스 인공위성은 있지를 않아요, 전 세계적으로. 그 지점이 어떻게 보면 인공위성 프로젝트를 시작했던 지점 중에 하나였는데 얼마나 과학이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거라는 걸 또 보여주는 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 이렇게 메고 다녔던 Science is fantasy라는 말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과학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다, 과학을 정말 판타스틱하다라고 보고 있구나라고 코멘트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상은 뭐 과학은 판타스틱한 면도 있고 또 한면으로는 판타지처럼 되게 주관적인, 그러니까 객관적이지 않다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쓴 표기도 합니다. Science is fantasy라는 말이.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이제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2015년, 그러니까 인공위성 쏘고 난 이후에 일맥 아트상이라는 게 있었어요. 저를 이제 그 1등 선정자로 뽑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시가 이루어지기 전에 저랑 엄청나게 많은 어떤 이제 토론을 한 거죠. 어떤 토론을 했냐면 전시를 잘 해봐라. 그러면 내가 인공위성 갖고 전시를 한다라고 하면 인공위성을 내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인공위성 애초에 프로젝트랑 아예 맞지가 않는 상황이 이제 생긴 거예요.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되는데 그러면 멋져 보여도 안 되는 상황인 거고, 안 멋져 보이려고 하려고 전시를 해도 또 멋지게 바라볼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거고, 그 당시 또 비슷한 시기에 이제 라디오스타에 나간 것도 사실.
라스 최초 일반인 출연 송호준 씨. 네.
네, 안녕하세요. 망원동에서 온 송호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디어가 만들어낸 이제 뭐 본의 아닌 이제 영웅과 같은 그렇게 되는 상황에 놓여 있었어요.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는 그냥 그걸 받아들이고 내가 책 같은 걸 쓰면서 위대한 사람처럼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적극적으로 내가 했던 거의 의미를 밝히면서 나 스스로를 디스를 할 것이냐가 있었는데, 이제 저는 이제 나 스스로를 난 그런 사람 아니에요라고 말을 해야겠다라는 쪽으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주변을 보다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게 보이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몰랐지만 되게 이제 남들이 아는 되게 유명하신 어떤 뭐 분들, 철학가가 됐던 아니면 사상가가 됐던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서 이렇게 아, 당신 되게 멋지고 위대하다라고 말을 해줄 때 그거를 그냥 수용해버린 건가? 라는 이제 궁금증이 드는 거죠. 나 같았으면은 그냥 나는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저런 생각도 하고 나는 바보기도 하고 고민도 하고 뭐 이런 식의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사람들 사이에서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이제 소위 말하는 주변에 있는 위대한 사람들은 타협을 다른 식으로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나는 위대한 사람이고 내가 너희들에게 조금 알려줄게 라고 말하는 삶을 선택을 하지 않았나라는 이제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우리가 말하는 영웅이란 존재의 역할이 또 무엇이냐 라고 하면 그 사람들이 가진 역할도 있죠. 낭만의 끝이죠. 평양냉면 같은 존재들이에요. 제가 봤을 때. 항상 생각나고 뭔가 이렇게 이유 없이 좋은, 그래서 내가 삶을 사는데 이렇게 뭐랄까 즐길 수 있는 어떤 힘을 주는 뭐 팬클럽 같은 존재, 아이돌 같은 존재인 거예요, 영웅은. 근데 또 한편으로는 생각이라든지 뭐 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다라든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방향을 제시하는 것 같은 영웅들은 큰 부작용도 가지고 있는 거죠. 뭐냐면 생각의 다양성을 파괴한다라는 점이 있어요. 그 사람 말이 되게 옳아요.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사랑이라는 걸 할 땐 이렇게 사랑을 해야 돼. 그러면 사랑에 절실한 사람들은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고맙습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사랑을 알게 됐어요 라고 하겠지만 좀 더 고민을 해보다 보니까 그 사람 말이 맞은 게 아니야. 그래서 그 사람 말 듣고 내가 한 10년 살았는데 10년 후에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거죠. 아이씨, 다른 사랑도 있구만. 그래서 그 영웅이라는 존재는 어떻게 보면 다양한 생각이 이렇게 펼쳐져 나오게 하는데 방해하고 있는 사람이기도 해요. 제가 이제 생각이 든 게 품바 같은 존재가 되어야지만 남이 생각하는 다양성을 깔보지 않고 적극적으로 같이 어울리는 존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상상을 하게 돼요. 품바라는 거는 누구한테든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존재고 다른 사람들도 저한테 뭐라고 뭐라고 아무런 말이라도 할 수 있는 존재인 거예요. 위대한 사람이 아니니까. 근데 위대한 사람한테 잘 보세요. 되게 착하고 위대한 사람한테는 논쟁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아, 참 꽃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꽃은 모란인 것 같아. 이러면은 너무나 착하고 점잖은 분이 그러시면 아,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아, 네, 네, 네. 근데 이제 되게 까불까불하고 아, 이 꽃도 좋고 저 꽃도 좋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는 야, 그 꽃 아니고 난 이 꽃이 좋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되게 동등한 관계가 되는 거죠. 근데 그 위대한 사람들은 그걸 용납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생각이 든 게 품바 같은 존재가 되어야지만 남이 생각하는 다양성을 깔보지 않고 적극적으로 같이 어울리는 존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상상을 하게 돼요. 한쪽으로 편향된 생각 같은 거를 다른 쪽으로 이렇게 다양한 생각으로 이렇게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저는 이제 우연하고 불확실한 것들에 그 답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되게 위대한 사람들은 항상 이 인과관계가 명확하거든요. 거의. 거기에 수많은 우연이 있는데 그건 절대 말 안 해요. 뭐 이렇게 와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 우유를 많이 마셔가지고 명문대를 갔고 그때 달리기를 잘했던 유학을 갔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의 그 인과관계가 딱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그 되게 절실한 어떤 뭐 20대, 30대들이 그걸 보고 아, 나도 우유 많이 마셔야겠네. 나도 이제 달리기 해야겠어. 이렇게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연하고 불확실한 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제 무지하게 이제 빠지게 되는 게 이제 인공위성 이후에 어떻게 보면 제 그 과정들이 됩니다. 그래서 몸을 써야겠다도 그 중에 하나였었는데 이제 몸을 쓰는 것 중에서도 가장 불확실한 것들하고 연결될 수 있는 것들이 낚시랑 서핑이랑 뭐 예를 들면은 암벽이었었어요. 왜냐하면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날지 모르고 거기에서는 어떤 실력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경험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인과관계에 어떤 하늘에서 내려온 내가 재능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그냥 많이 했고 했더니 이상하게 뭔가 조합이 이루어져서 됐다라는 이제 그런 분야들에 이제 엄청나게 빠지게 되고 낚시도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됐고 이제 그러한 활동들이 제가 하고 있는 다른 작업들에도 많은 영향을 주게 됐습니다.
Everything I wanna run away. I have a way on the runway.
요즘에는 최대한 그래도 이런 의도를 말씀을 드리고 내가 하려는 게 최대한 뭔가 다양성을 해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서로 공감한 상태에서 사람들도 만나고 무슨 짓이라도 해보려고는 하고 있어요. 처음에 인공위성과 품바라는 제목을 아마 보시고 사람들이 도대체 이게 뭘 말하겠다라는 건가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었겠지만 아마 지금까지 과정을 따라오셨다라고 하면 조금은 이해가 되지 않으셨을까. 여전히 저는 이게 결론이 난 게 아니고 계속 불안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리고 이제 누가 보기에는 정말 철없는 고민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정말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셔야 되는 분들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누구나 어떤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모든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자기의 줏대를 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있는 다양한 이름 없는 익명의 디지털 품바들 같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꼬라지가 있는 아마추어. 아주 주체적으로 나만의 것이 되게 고유한 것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이제 세상에 늦게나마 한번 저도 같이 뛰어들어 보려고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혹시 길 가다가 저를 뵙더라도 꼭 그 품바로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